안녕하십니까. 제주 현장의 돌무치입니다. 예, 칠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예, 제주 중계경주 예, 해설방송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번 주 금요일 이제 일, 이, 삼 경주, 그리고 육 경주, 칠 경주, 예, 총 다섯 개가 중계경주로 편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사 경주하고 오 경주는 이제 모바일 경주, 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총 이제 일곱 개 경주, 예, 뭐 일, 이, 삼, 육, 칠, 예, 다섯 개가 중계경주고요. 예, 사 경주, 오 경주, 예, 모바일 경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가운데에서 제가 좀 재밌게 보고 있는 경주, 예, 후반부에 있는 육 경주하고 칠 경주, 요 두 개 경주를 좀 메인급으로, 예, 준비를 했던, 어, 그런 경주가 되겠고요. 에, 뭐 기수 현황, 어, 조기장 분위기, 뭐 지난주 경주 성적 잠깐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은, 이제 기수 현황을 보면 이제 곽영남 기수, 신광선 기수, 예, 한영민 기수, 이렇게 세 명의 기수가 이제 징계고요. 그 다음에 김홍건 기수는 이제 부상으로 인해서, 예, 당분간, 예, 경주에 출전을 안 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이제 김용, 어, 어, 곽영남 기수죠. 예, 곽영남 기수가 이제 사 일 징계인데, 이제 금요 삼 경주였어요. 금요 삼 경주. 예, 마의 질주 가지고 이제 징계를 먹었는데, 글쎄, 마의 질주 이착을 됐어요. 이착을 됐는데도 이제 뭐 경주 전개 부적절 해가지고서 예, 곽영남 기수가 징계를 먹었는데, 제가 볼 때는 좀 이 대결에서 보면은 잣대가 좀 이중적인 잣대를 대는 것 같아요. 좀 자기들한테 좀 뭐 속된 말로 좀, 찍, 좀 찍혔다라나요? 이제 그런 기수들한테는 이제 가차없이 징계를 매기고, 조금 이제 친한 기수들, 요런 애들한테는 좀 느슨하게, 예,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뭐 경주 전개 부적절이라는 게 좀 그래요. 사실 이 마의 질주 같은, 이 마의 질주가 금요 삼 경주 때 그 경주가 선행마들이 굉장히 많았던 경주입니다. 그래서 선행마들이 그렇게 바글바글한 경주에서 이 뭐 마의 질주가 당연히, 예, 나, 어, 좀 한번 참았다가 후미에서 올라, 올라오는 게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한 거죠. 근데 그것 때문에 징계를 매겼는지 아니면 뭐, 어, 방심패라 그러죠. 방심패인지 뭐 정확한 표현을 안 하고 경주 전개 부적절이라고 두리뭉실하게 넘어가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곽영남 기수, 예, 토요일 날 이제 좀 열심히 탔고 또 성적도 좀 잘 나왔죠. 예, 곽영남 기수가 또 입상도 많이 했어요. 물론 제 마권을 뭐 깨, 깨고 들어오기도 했지만은 열심히 타서 들어온 거 가지고는 뭐 누가 뭐라고 할 게 없고, 어, 일단 뭐 기수현황은 좀 그렇게, 그 정도 말씀드리고요. 어, 뭐 조교장 분위기는 뭐 늘 평소하고 똑같이 이제 월요일날 조교를 안 합니다. 월요일날 조교를 안 하기 때문에 목요일날, 에, 좀 부족한 조교량을 채우기 위해서 목요일날 또 굉장히 많은 마필들이 나와서, 에, 굉장히 열심히 또 조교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또 지난주 경주 성적은 뭐 전반적으로 제가 좀 부진했습니다. 그리고 토요 경주 같은 경우는 뭐 한 세 개 정도 맞춘 것 같은데 전부 뭐 잡배당이었어요. 잡배당. 잡배당이기 때문에 뭐 이렇다 할 내가 성적을, 예, 보여주지 못한 점에 대해서 일단, 예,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요 근래에 성적이 좀 안 좋아요. 제가 뭐 이렇게 뭐 물론 뭐 예상가가 꾸준히 잘 맞추면 좋겠지만은 맞추다 못 맞추다 이제 그런 건데, 요 근래 와서는 제가 성적이 좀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회원님들에게 상당히 제가, 에, 또 송구스러운 말, 어, 마음을 또 전하면서, 에, 금요 경주, 어, 일 경주부터 한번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금요 일 경주입니다. 한라마 삼 등급 천 미터죠. 모두 아홉 마리 마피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어느 정도 우열이 좀 드러나 있는 경주다 이렇게 보시, 어, 보시면 됩니다. 일 번 진주명성, 이 번 신세계보물, 오 번 해동요순, 육 번 급상승, 뭐 팔 번 홍묘백묘. 뭐 모든 예상지가 아마 다 이렇게 잡혀있을 거예요. 일 번, 이 번, 오 번, 육 번, 팔 번 요 다섯 마리. 예, 요 안에 뭐 있고, 나머지 마필들은 어떤 그 전력 변화라든가 그런 게 지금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인기마들 간의 접전구도 양상이다. 뭐 큰 배당이 나올 경주 같지는 않고요. 자, 그 가운데에서 딱 관심 있게 보는 마필은 일 번마 진주명성이라는 마필. 제가 직전 경주 때도 좀 좋게 말씀을 드렸던 마필이에요. 예, 지난번에 칠월 일일 날, 예, 제가 또 이 충마 선정을 실패하는 바람에, 예, 못 맞췄던 마필이죠. 예, 순항 놓고 새로움 진주명성. 제가 딱 두 구멍 추천드렸는데 이게 또 순항이 선항 나와서 다, 자빠지고, 예, 일 번하고 오 번 새로움하고 진주명성 들어와서 당시 한 열다섯 배 좀, 예, 제가 적중에 실패했던 그런 마필인데, 마필 상태는 뭐 여전히 이제 컨디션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 꾸준히 걸음이 늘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일 번과 진주명 좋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교가 잘 돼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마필은 이 번마 신세계보물. 어, 조교 때 너무 공들여서 길게 길게 정말 뭐 작정을 하고 조, 조교를 돌리는데, 신세계보물 제가 지난번에 이 자체 경주 때에도 요거 좀 짭짤하게 한번, 어, 때려 먹었던 그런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네, 자체 경주 때였죠. 구백 미터 네, 데뷔전에서 맛있게 한번 찍어 먹었던 마필인데, 여전히 마필 상태가, 예, 좋고, 이제, 이제 하나 뭐가 있냐면 이제 천 미터를 안 뛰어봤다는 점인데, 이번 경주가 그렇게 뭐 빠른 선행마들이 사실 없어요. 뭐 외곽에 있는 구 번 뭐 광명의 여왕, 어, 광명의 야망이라든가 뭐 이 정도인데, 신세계 보물이 거리감은 없지만은, 예, 준비를 많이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육 번마 급상승. 네, 이제 지난번에 직전 경주에 흑묘백묘하고 팔 번이죠. 흑묘백묘 급상승 두 마리가 동반 입상을 했는데요. 지난번에 마필 상태나 기본적인 능력은 급상승이 훨씬 더 좋다. 직전 경주에 흑묘백묘에 기수, 어, 기승했던 원유열 기수가 정말 말머리를 잘한 거예요, 지난번에. 그래서 급상승한테 이기긴 했지만은 이번에 이제 두 마리 공교롭게 두 마리 다 천 미터 첫 도전인데 흑묘백묘보다는, 예, 육 번마 급상승 이 마필이 더 좋다. 그래서 뭐 오 번 해동요순도 제가 지난주에 뭐 단통성으로 뭐, 뭐 추천을 드렸던 마필이긴 하지만은 지난번에 뭐 또 멋있게 날라왔죠, 나중에 추입으로. 천 미터 첫 도전인데 오히려, 예, 해동요순보다는, 예, 요, 요 앞에 말씀드렸던 세 마리 마필 일 번 진주명성, 이 번 신세계 보물, 육 번마 급상승 요또 삼 두로 압축을 하면서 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추일성 마필인데 이 번마 낭만시대, 어, 뭐 요 마필까지만 뭐 주의 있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선두 여전히 칠 번마 영주산이 잡고 있습니다. 사 번마 거리 좁힙니다만 이 번마 낭만시대 안쪽 역주가 덮입니다. 이 번마 낭만시대가 이제 선두군에 합세하기 시작합니다. 칠 번마 영주산과 이 번마 낭만시대 두 마리 선두 접전 치열합니다. 이 번의 역주가 덮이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 번마 낭만시대 선두 칠 번마 이 위로 밀렸고 일 번마 인기감동의 바깥쪽 역주 덮어이면서 이 번, 칠 번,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네, 금요일 이경주입니다. 제주마 팔백 미터, 네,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뭐 안정적인, 에, 충마가 있다, 예, 볼 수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구 번마 기적의 선물이라는 마필. 자, 이 마필이 이제 지난주에 이게 수습 기수죠. 예, 김영준 기수라고 이제 새로 온 기수인데 아직 뭐 데뷔전도 안 한 그런 기수입니다. 근데 김영준 기수가 지난주까지 조교를 전담을 하고 있길래 제가 조금 좀 불안하다 이렇게 봤는데, 이제 이번 주 와서는 다시 이제 소속조, 에, 조교보가 이제 또 전담 조교를 합니다. 그래서 기적의 선물 뭐 여전히 마필 상태 이상 없고 괜찮아요. 거기다가 뭐 가면 갈수록 이제 걸음발이 이제, 이제 살아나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어, 기적의 선물은 뭐 안정적인 충마로, 에, 인, 어, 어느 정도 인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요. 이제 후차권에서 공교롭게 지금 동조 마필이에요. 십삼 조 고영령하고 같이 나오는 마필, 사 번마 보금산. 어, 이 마필이 이번에 이 새벽 조기 때 보면은 걸음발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안 팔릴 것 같은데 보금산이라는 마필, 일단 선입형 마필이고 요 근래에는 보여준 게 없어요. 예, 요 근래에는 그렇게 뭐 뚜렷하게 자기 걸음을 보여준 게 없지만은, 어, 이번에 조교시키는 게 상당히 좀 인상적인 그런, 어, 걸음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앞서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혹시 또 이거 기적의 선물 자빠지고, 예, 동조마필, 예, 보금산으로 또 바꿔 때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살짝 좀 하고 있는데, 일단 보금산이 마필 상태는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외곽에 있는 십 번만 녹색 비오라는 마필, 요 마필도 직전 경주에 많은 인기를 끌면서 외곽 게이트에서 자리 못 잡고 헤매다가 그냥 허무하게 주저앉은 그런 마필이죠. 자, 언제든지 예, 앞선에 빠르게 나올 수 있는 마필이고, 자, 이제 이번에는 또 십 번 녹색 비오가 사실 뭐 선행 나오기가 또 여건이 좋아요. 왜냐면 일, 안쪽에 있는 일 번 성문산하고 이 번 장타군단 요 두 마리의 선행마가 있습니다. 선행마 중에는 십 번하고 일 번, 이 번 이렇게 선행마가 있는데, 성문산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자력으로 팔백 미터를 소화하기는 아직도 조금 지구력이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번 장타군단도 앞선에 나오긴 하겠지만은 글쎄 이마필 뭐 배팅권에 가져간다는 건 상당히 좀 무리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히려 외곽에 있는 십 번 녹색비오 직전에 많은 인기를 끌고 배, 어, 지난번에 배낭판 인기 일 위 팔렸죠? 예, 인기 일 위 팔리고, 어, 지난번에 칠 번 게이트에서 요거 놓고 쫙 뚫렸을 때 뭐 철저하게 지난번에 안 간 건지 뭐 대놓고 그냥 안 갔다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은 일단 뭐 자리도 못 잡고, 예, 거의 뭐 너무 무기력하게 무너졌던 그런 마필인데, 뭐, 마, 뭐 마필 상태는 크게 이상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 번 녹색 비오, 예, 이 마필도 좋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한 마리 더 말씀드린다면 육 번만 이제 으뜸장수, 이 마필이 그저그저 그냥 뛰는 마필인데 뭐 걸음발이 팍 올라오는 그런 모습은 없지만은 꾸준히 자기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번만 으뜸장수 요 마필까지만 좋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 번 기적의 선물, 사 번 보금산, 그리고 십 번 녹색비오, 육 번 으뜸장수, 요 사두로 예, 압축을 하면서 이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금요일 삼 경주입니다. 제주마 구백 미터, 네, 일곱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네, 요번 경주를 제가 사실 이거 승부처로 가져갈까 하다가 일곱 마리 경주고 뭐 크게 배당이 그렇게 메리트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승부 경주로 가져갈까를 잠깐 고민했던 경주인데, 오히려, 어, 후반부 육 경주, 칠 경주에 더 재밌는 경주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 승부 경주로 추천을 안 드렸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뭐 안정적인 충하는 이 번이죠. 대항의 별. 네, 직전 경주 때도 제가 이거 참 노리고 때렸던 그런 마필인데, 대항의 별. 대항의 별 놓고 제이로. 야, 이거 대항의 별이 좀 늦더라고요, 지난번에. 예, 조금 늦으면서 제가 이게 이제 삼 차에 머물렀던 그런 마필인데요. 지난주죠, 지난주에.
네, 이 마필 상태, 이 마필이 제가 이 계속 좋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전에는 어 뭐 유월 이십오일이나 뭐 유월달 요때는 말이 조교 때 보면 많이 막 까불었어요. 막 까불까불하고 막 뭐 뒷발도 차고, 예? 조교, 조교장에서, 예, 이렇게 주에 뭐 가다가 그냥 이렇게 구보로 가다가 뭐가 뭐 불만이었는지 그냥 막 뒷발질도 하고 막 조금 좀 그랬는데 좀 더 산만했어요, 말이. 그랬는데 이게 이제 지난 경주부터 차분해지면서 이게 이제 그 걸음발에 그런 거 까불까불한 게 많이 없어지고 차분해지면서 이제 걸음발이 좀 살아나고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아예 지난주죠. 지난주 아예 충만을 놓고 때렸던 마필인데 오히려 마필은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대형의 별 안정적인 충만을 말씀드리고요. 뭐 편성 자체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사실 좀 덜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 대형의 별 여기서 안정적인 충만을 말씀드리고, 자, 삼 번마 태양의 섬이라는 마필이 이제, 어, 이 선, 삼 선에서 올라오는 마필인데 이번에 이제 승급전하고 있는 마필이죠. 어, 이 마필은 뭐 꾸준히 이제 조교를 통해서, 예, 걸음발을, 어, 살리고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그래서 삼 번 태양의 섬, 아, 좋게 말씀드리고, 직전 경주에는 제가 마필 상태가 조금 좀 별로다. 그래서 아예 잘랐던 마필인데 오 번 설악절경이라는 마필, 제가 그 전 경주에서는 유월 이십사일 날 경주 한번 맛있게 한번, 어, 잡아먹었던 마필이고, 함지박 설악절경 들어올 때 당시 열여섯 배짜리 이건 좀 짭짤하게 한번 제가 적중을 시켰던 마필이고요. 지난번 경주, 지난주에는 제가 아예 삭제했던 마필인데, 자, 이번에, 어, 지난번에는 뭐 역시나 장우성 기수, 예, 후미전개하면서 철저히, 예, 뒤에서 놀았죠. 자, 이제 한 걸음 쓸 수 있는, 예, 그런 마필입니다. 이제, 어, 후반에 올라오는 취입형 마필인데 마필 상태 여전히 좋고, 예, 지난번보다 확실히 좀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양의 별은 안정적인 충만을 말씀을 드리고요. 예, 삼 번 태양의 섬, 오 번 설악절경. 그럼 한 마리 더 본다 그러면 칠 번 앵커링인데, 사실 이게 세 구멍을 때려서는 이게 별로 환수가 안 될 것 같아요. 어, 기본적으로 앵커링이라는 마필은 마필을 좀 조져야 되는 말인데, 이게 김경훈 기수 안장이면은 제대로 조지고 올라올 수 있을까 조금 더 의문시되는 마필이긴 합니다만은, 어, 칠 번 앵커링 마필 상태 큰 이상 없기 때문에, 예, 요 마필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번 대양 이 번은 뭐 변함이 없고요. 예, 후차권 마필 삼 번 태양의 섬, 오 번 설악절경, 칠 번 앵커링, 뭐 후차권에 다 공개하면서, 예, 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금요일 제주 사경주입니다. 제주마 팔백 미터, 예, 여덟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죠. 자, 이번 경주 이제 모바일 배팅 경주인데요. 어, 강력한 축마가 있죠. 일단 여기서는 뭐, 한수 위에 능력을 갖고 있는 마필이고, 혈통 기대치 좋고, 예, 팔 번마 구억불이라는 마필. 제가 지난주 경주에서 그, 지난주 칠 경주였나요? 토요일 칠 경주? 예, 오로지 뭐 쌍 단통만 때립니다. 적중을 시켰던, 어, 제가 뭐 배당이 없어가지고 제가 뭐 별로 그렇게 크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은데, 예, 한라정복이라는 마필. 예, 뭐 지난주 경주 보신 분들도 아실 겁니다. 한라정복 얼마나 센 말인가. 그냥 뭐 채찍 안 돼 안 되고 그냥 붙잡고 밀기만 해서도 툭툭툭툭 밀기만 하고 그냥 널널하게 여유있게 우승했던 그런 마필이죠. 이 한라정복을 뭐 어떻게 됐든 간에 깼어요. 지난번에 한라정복을, 예, 구억불이 이겼는데, 제가 볼 때는 아마 앞으로는, 예, 두 번 다시는 구억불이 한라정복한테는, 어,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뭐, 뭐 또 이 마주 분이 또 들으시면 기분 나쁠지 모르시겠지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할 때는 지난번에는 정말 안득수 기수가 말을 기가 막히게 잘 타가지고 이겼지만, 음, 앞으로는 좀 이기기 힘들, 힘든 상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여기서는 편성이 워낙 약하기 때문에, 예, 구억불이라는 마필은 뭐 강축으로 말씀드리고요. 예, 후착 찾기 경주인데 사실 이게 딱 뭐 후착도 두 마리밖에 없어요. 칠 번, 어, 제일태양하고 삼 번만 월랑봉. 그래도 뭐 기본적으로 선두력이 괜찮은, 예, 칠 번 제일태양 이 마필 좋게 말씀드리고요. 어떻게 도전할 수 있는 세력으로는, 예, 삼 번만 월랑봉 이 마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타 마필은 그렇게 세게 볼 수 있는 마필이 없습니다. 나 팔 번 구억불 놓고 칠 번 제일태양 그리고 삼 번만 월랑봉 이렇게 후착권이 다 공개하면서, 예, 사경주 모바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금요제주 오경주입니다. 예, 요번 경주도 모바일 배팅 경주죠. 제주마 팔백 미터 일곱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네, 요번 경주도 뭐 안정적인 축마는 있습니다. 예, 뭐 강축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안정적으로 한 이 차까지는 들어올 수 있는 마필, 안정적인 축마 삼 번마 중문의 힘. 거의 뭐 여기서는 거의 편안한 단독 선행 아닌가. 예, 그동안에 이제 편성이 너무 셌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입상에 실패한 마필인데, 자, 직전 경주도 사백 미터 경주, 뭐 강축으로 팔리고 못 들어왔던 그런 마필이고요. 기본적으로 선행력이 워낙 좋아요. 자, 여기다가 도전할 수 있는 마필이 사 번마 영주산. 자, 이 마필이 의외로 요 근래 와서 지금 선두력을 발휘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영주산이라는 마필은 혈통 자체가 이 선행 마필이 아니에요. 기본적인 혈통 자체는 뭐 약간 좀 추입성, 선입형, 이빠이 아바양 선입형 요 정도인데, 이게 의외로 요 근래 와서 이제 선행력까지 살아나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요. 자, 뭐 기본적으로 이 기존에 뛰었던 마필들 중에서는 별로 세게 볼 수 있는 마필이 없고, 오히려 신마 쪽에서 한 마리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마필이 이 번이죠. 전국일 호라는 마필. 자, 이 마필이 이제 이 백로광비의 이제 첫 자마입니다. 그래서 아직 능력이 검증은 안 됐어요, 사실은. 그렇지만 이 백로광비라는 마필도 이 현역 시절에 보여줬던 그런 걸음걸이가 상당히 좋았던 마필인데, 그 마필의 첫 자마라는 점, 거기다가 새벽 쪽이나 이 눈검 때 보여줬던 걸음이 만만치 않아요. 자, 중문의 힘은 뭐 편안하게 단독선에 나갈 수 있는 마필이고, 예, 사 번 영주산, 그리고 이 번마 전국일 호. 자, 사 놓고, 아, 아, 삼 놓고, 삼 놓고 사 번, 이 번, 삼 놓고 사 번, 이 번. 두 구멍, 두 구멍이 또 먹을 게 있으려나 모르겠죠. 또, 현, 또 현장 가서 배당판이 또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삼 번 중문의 힘은 안정적인 충화를 말씀드리고요. 사 번 영주산, 이 번 전국일 호. 딱 여기 후착까지, 예, 압축하면서 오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금요일도 육 경주입니다. 제주마 천 미터 경주, 예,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가 제가 미리 오프닝 멘트에 말씀드렸던 승부처 경주입니다. 예, 일단 뭐 강력한 충만 한 마리 있죠. 오 번 일대태수. 자, 요 마필이 제 음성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컨디션이 조금 좀 난조를 보였던 마필이에요, 중간에. 예, 근데 요 근래에 와서 다시 이제 또 이게 컨디션이 살아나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요. 자, 여기서는 뭐 그야말로 이제 컨디션만 자기가 회복한다 그러면은 이건 뭐 강축이에요. 원래. 원래 뭐 이 사이즈 자체가 강축인데 중간에 마필이 조금 컨디션 난조를 보여, 보였던 그런 마필입니다. 이제 이제 어, 새벽 조기 때 모습이 완연하게 이제 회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오 번 일대 태수는 안정적인 충만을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여기서 승부처 가져가는 이유가 뭐 아마 일대 태수 놓고 뭐 여러 마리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 일단 육 번마 불멸의 태양도 팔릴 것 같고, 칠 번, 뭐 구 번, 뭐 삼 번 당대인류 요런 것, 요런 마필들, 뭐 경우에 따라서 십 번 매화도 팔릴 것 같고. 자, 근데 제가 여기서 노리고 있는 마필이 한 마리가 있어요. 지금 최근에 와서 어, 자기 컨디션을 백 퍼센트 발휘 안 하고 있는 마필, 지금 탐색만 하고 있는 마필 한 마리가 있는데, 제가 지금 노리고 있는 마필, 이제 걸음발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일대 태수에 붙여서도 짭짤하게 먹을 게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일대 태수 놓고 여러 마리 팔릴 것 같은데, 저는 뭐 거의, 예, 원장으로다가, 예, 육경주는 현장에서 뭐 배당에 상관없이, 배당에서 뭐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배당이 크지 않을 것 같아요. 한 일곱 배, 여덟 배, 한 요 정도 나올 걸로 보고 있는데, 배당에 상관없이 일대 태수 놓고, 예, 현장에서 마필 상태 한 번 더 확인하고요. 일대 태수는 변함이 없습니다. 요거 놓고, 예, 후차권 한 방 제대로 찍어먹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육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금요일 제주 칠 경주입니다. 제주마 천 미터. 예, 모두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제가 요번 경주도 오프닝 멘트에서 좀 재밌게 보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팔 번마 으뜸공신. 이 마필 그동안 어떻게 탔습니까, 이거? 김경훈이가. 직전 경주, 특히 직전 경주 열두 마리 나오는데, 차, 진짜 말을, 말을 어떻게 그따구로 타는지 몰라. 이게 김경훈이 말 타는 거 보면 진짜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어. 열두 마리 뛰는데, 이 으뜸공, 이, 이 으뜸공신이라는 마필이 추임마예요. 그러면은, 좋아, 사고나 돌 때까지 좋다 이거예요. 돌고 나서는 외곽으로 뽑아서, 뽑아서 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외곽으로 뽑아서. 그 열두 마리를 사이사이로, 사이사이, 사이사이로 뚫고 나오다가 결국에 삼착을 됩니다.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그렇게 안 돌아가나, 이게? 아니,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앞에 열두, 앞에 열한 마리가 서 있으면은 그걸 밖으로 빼서 틀어야지. 그거를 사이사이로 뚫고 나와서 결국에는 삼, 삼착을 해요, 삼착을. 야, 내가 지난번 말 타는 거 보고, 야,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 어이가 없어. 어떻게 저렇게 전개를 저렇게 풀어가나. 자, 이제 드디어 이제 기수가 바뀌었죠. 예. 기수가 바뀐 거보다 이제 김경훈이가 이제 마방을 옮겼기 때문에 이제 이재용 기수가 갖다, 이제 타조에서 갖다 앉히는데, 왜, 왜 고영덕 쪽에서 왜 또 타조에서 또, 어? 타조 이제 타조로 가는 경훈이 한번 또 다시 갖다 앉히지, 왜. 또 어떻게 타나 한번 보게. 제가 이 으뜸공신이라는 마필 상태에 대해서 제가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마필은 여기서는 강력한 대가리입니다. 강력한 대가리예요. 자, 이번에 이재용 기수가 어떻게 타나 한번, 한번 보자고요, 우리. 지난번에 경훈이 같이 그 열두 마리를 사이사이 뚫고 나오나 아니면 외곽으로 빼서 그냥 날라 들어오나 한번 보자고요. 이 으뜸공신이라는 말은 새벽 저기 때도 보면은 다른 말 세 걸음 뛸 때 얘는 두 걸음만 뛰면 돼요. 이 주폭이 장난이 아닙니다. 완전히 한라마예요, 한라마. 어떻게 이런 말을 가지고 이렇게 지금, 아, 좋아, 그래. 오월 이십팔일 날은 좋다 이거예요. 뭐 팔백 미터 단거리고, 아, 당시 구백 미터죠. 구백, 구백 미터 단거리고, 미래용사 태상로군이 일 분 공팔 초에 들어오니까, 왜? 공팔 초 때에 들어오면 뭐 답이 없잖아요. 워낙에 빠르니까요. 그렇지만 지난번에는 직전 경주는 충분히 들어와야죠, 거기서.
자, 이제 편성도 예, 이제 좀 약해졌고, 자, 으뜸공신 요거는 강, 뭐 제가 뭐 거의 뭐 쌍까지 제가 좀 세게 보고 있는 마필이고요. 자, 요거 놓고 이제 후차권도 거기 마거는 다 정리가 돼 있습니다. 뭐 배당에 상관없이 어, 칠경주도 때리고 마치고 어, 딱 두 방에 마무리 짓겠다 이렇게 에, 말씀드리면서 에, 칠경주 제가 승부처 에, 미리 공지해드리고요. 자, 현장에서 마필 상태 한번 더 확인하고 또 최대한 구멍수 압축해서 에, 반드시 적중시키겠다 이렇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에, 금요 중계경주 해설방송 마무리 짓고요. 현장에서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시원하고 깔끔한 적중 찾아뵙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